안녕하세요. 일반고 대학고 박쌤입니다. 오늘 수시 발표가 좀 나네요. 오늘 수시 발표가 났고 <coughs> 죄송합니다. 그 소식들 기다리고 계실 텐데 대학생도 발표난 학생이 있어가지고 한번 올려봅니다. 어, 오늘, 제 올해, 오늘 발표된 삼육대 교과 전형 합격을 한 학생이에요. 이제 건축학과를 합격한 학생이고, 어, 이에 관련돼서 음, 좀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 예비번호 받거나 삼육대에서 예비번호 받지 못했다 하더라도 좀 더 기다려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말씀을 드리고자 영상을 찍고 있고요. 그 근거랑 관련된 내용들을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어, 참고로 붙은 저의 학생의 건축학과 오 년제 붙은 학생이고요. 교과 전형입니다. 교과 전형으로 붙었고요. 자, 삼육대 교과 전형입니다. 제가 앞전 영상에서 구멍 날 것 같은 학교에서 리스트를 보시면 맨 처음에 올린 학교가 삼육대였어요. 제가 이미 예상, 예상을 할 때 삼육대는 올해 구멍이 좀 날 것 같다 라고 예상을 했었죠. 그리고 낮은 점수에서도 합격을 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학생이 좀 스토리를 조금만 말씀을 드리자면요. 역시 뭐 당연히 일반고의 평범한 학생이고요. 이 학생이 학교 졸업할 때 내신이 몇이었냐면요. 중학교 졸업할 때요. <laughs> 말해도 뭐 실명을 얘기하진 않으니까. 중학교 졸업할 때 내신이 백오십이었습니다. 우리가 이백 만점에 그 이백 만점으로 했을 때 졸업 내신 어, 어떻게 해서 막 얘기하는지 전에 제 앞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그래서 고등학교 선택을 할 때 보통 중학교 졸업 내신, 졸업 내신이 한 백팔십 정도 되는 학생들이요. 고등학교 가면 삼 등급에서 사 등급, 사 등급이 더 많이 나와요. 삼, 사 등급 정도 이렇게 나오고 한 백칠십 정도 나오는 애들이 사, 오 등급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 졸업 내신이 보통 한 백오십 정도 나오는 학생들은 고등학교 진학을 하게 되면 육에서 칠 등급 나오는 학생들이 대부분입니다. 사실 그래요. 이미 이제 이 영상을 볼 정도로 입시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라면 자기 졸업 내신 한번 떠올려 보세요. 보통 이제 그렇게 되는 기-, 경우가 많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닌데 이런 케이스가 많아요. 일반고 기준으로. <clears throat> 근데 이 학생은 백오십이었어요. 그, 그 학습에 대한 기초가 안 된 학생이어서 고등학교 와서 후회를 하고 열심히 준비한 학생입니다. 문과였고요. 문과에서 어, <clears throat> 그럼 이제 학생의 스펙을 얘기하겠죠. 문과고요. 내신은 삼 점 이사 정도 나왔어요. 그러니까 삼 점 이사니까 굉장히 열심히 했죠. 일 학년 때는 <clears throat> 이거보다 당연히 나빴는데 이 학년, 삼 학년 올라가서 열심히 하는 학생이에요. 그러니까 이 학생은 저희가 이제 삼 학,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기 때인가 만났나? 어쨌든 이렇게 만나가지고 하면서 성적이 계속 올라온 학생인데, 아, 이 내신으로, 근데 이 친구가 삼 학년 되면서 꿈이 바뀝니다. 삼 학년 되면서 문과 진로에서 건축을 가고 싶다고 얘기를 해요. 여학생인데. 그래서 말렸어요. 말렸는데 워낙 꿈이 확고해가지고 그러면 건축을 넣자 라고 얘기를 하고 찾아보게 됩니다. 당연히 학교 선생님하고도 상담을 했겠죠. 담임 선생님은 어디를, 어디를 얘기하셨냐면 건축으로 지원을 하려면 협성대라던가 아니면 천안권에 있는 천안권 학교의 건축학과를 이야기를 합니다. 학생은 실망이 많았죠. 근데 이제 저희가 많이 이제 찾아봐가지고 그러면 아, 일단 삼육대 학생들을 위해서 얘기를 하자면 이거 어, 먼저 얘기를 할까요? 어쨌든 저희가 이제 찾아서 이제 건축학과로 여기는 붙을 것 같아라고 저희가 이제 제가 이제 추천을 했던 데가 삼육대 건축이었어요. 건축, 삼육대 건축에는 사 년제가 있고 오 년제가 있습니다. 보통은 오 년제가 좀 더 선호하는 학과고요. 사 년제보다는 오 년제, 오 년제를 좀 더 선호하긴 하는데, 그래서 오 년제를 과감하게 넣자라고 얘기했어요. 학교에서는 반대를 했고요. 근데 삼육대 건축 오 년제 같은 경우에 보통 삼육대가 작년 입결이 어떻게 되냐면 이 점대 초반, 초반이 많아요. 초반에서 떨어진 것도 이 점대 중반이에요. 그러니까 학교에서는 당연히 이제 반대를 하고 그랬죠. 근데 삼육대를 추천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앞선 영상을 <laughs> 삼육대 구멍 날 것 같아요 라고 영, 제가 말씀드렸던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리고 이 추천 이유 때문에 아직 불합인 삼육대 지원, 교과 지원 학생도 희망을 갖고 기다려 보셔라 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말씀드리자. 이게 이제 삼육대 수시모집 요강인데요. 이렇게 학생부 교과 우수자 전형이 이렇게 바뀝니다. 작년에는요, 전 학과는, 전 학과 모두 국영수 사과에서 세 개 교과만 반영을 했어요. 그러니까 국어, 어, 영어, 사회만 반영하던가, 국어, 영어, 과학만 반영하던가. 이래서 내가 못 본 거 두 개를 버리고 반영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삼육대는 당연히 입결이 이렇게 높게 나온 거죠. 이 점대 초반, 중반 이 정도가 나온 거예요. 근데 올해 어떻게 바뀌었냐면요. 국영수 탐 전 교과목을 모두 반영합니다. 그러면 나의 성적은 당연히 어떻게 될까요? 잘 본 것만 골라서 반영을 하다가 전 교과목을 반영하게 되면 내 내신 당연히 떨어지겠죠. 당연히 떨어지고, 그러면 이 점대 초반, 중반으로 붙었던 학생들도 계산을 해보면요, 당연히 삼 점대로 밀리게 됩니다. 이게 너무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학생들은 작년 입시 결과만 보고 흔한 말로 쫄아서 지원을 잘 안 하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뭐냐면 내신 반영 방식이 바뀌었고요.
두 번째는 수능 최저가 신설이 됩니다. 이게 너무 컸어요. 근데 이 수능 최저가 신설이 됐는데 이 합 육으로 신설이 돼요. 삼육대에 지원하는 학생들에게 이 합 육은요, 절대 낮은, 낮은 수능 최저가 아닙니다. 절대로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올해 많이 떨어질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하고 학생들에게 적극 추천을 한 학교가 올해 삼육대였어요. 실제로 이렇게 놓고요. 그러면 자, 삼육대 교과 지원하는 학생도 희망을 가져라 라고, 저기 뭐야, 아직 불합인 학생도 제가 희망을 가져라 라고 말씀을 하, 드리는 이유가 어, 이 영상을 촬영하는 날짜가 현재 십이월 십육일입니다. 음, 수능 최저를 맞춘 어, 지원자들은 지원자들 희망 갖고 기다리세요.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요. 이 학생 같은 경우도 온라인 배치표를 돌렸을 때, 돌렸을 때 결과, 그 예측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면요. 최초합이 아니었어요. 최초합이 아니고요. 어, 추합이었어요. 추합. 그러니까 최종합. 최종합은 붙을 수도 있는데 이것도 불안불안하다고 얘기하는 사이트도 있었고요. 어쨌든 붙긴 붙는데 최종합일 거예요 예측을 했지 최초합으로 예, 예측, 예, 보통은 예측을 안 했습니다. 온라인 배치표에서. 근데 결, 실제 결과는 어땠나요? 실제 결과. 최초합했죠? 그렇다는 얘기, 얘기는 뭐죠? 부, 최종합이 아니라 그 온라인 배치표에서 불합으로 예측했던 학생들도 최종합으로 올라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희망 갖고 기다리시고요. 그리고 붙은, 붙은 보통 이게 수능 최저가 있는 학교는 어떻게 붙게 되냐면 이 학생이 삼 점 이사인데 뭐 그 다음이 삼 점 삼, 삼 점 사, 삼 점 오, 삼 점 육, 삼 점 칠 이렇게 있다고 하면 삼 점 삼, 삼 점 사 이렇게 막 붙는 학생들이 바, 바로 다 붙는 게 아니라 이 학생들이 수능 최저를 맞췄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그럼 어디까지 내려가죠? 삼 점 오. 근데 삼 점 오가 못 맞췄어? 그러면 삼 점 육. 못 맞췄어? 삼 점 칠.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뒤로 지금 어디까지 뚫릴지 현재로서는 예상이 안 됩니다. 특히 삼육대에서 문과 계열 넣은 학생들은 더더욱 그럴 거고요. 이과 계열도 마찬가지로 삼, 그 이 합 육이면요, 생각보다 굉장히 세요. 어, 그러니까 희망을 갖고 기다리셔도 아직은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기다려 보시고요. 어, 번외로 아직 지금 발, 발표를 기다리고 있는데 이 학생이 어, 일반고의 평범한 삼 등급대의 학생이 일반고 삼 등급대의 학생인데 이 학생이 다른 어, 사실 건축을 무시하고 학교만 넣고 넣는다 그랬어요. 어디까지 그 생각을 하고 사실 원서를 접수를 어디 넣냐면요. 이 학생이 동덕여대도 넣었고요. 숭실대도 넣었어요. 아주대도 넣었고요. 아, 와 하실 수 있는데 아쉽게도 수능 최저를 못 맞췄습니다. <laughs> 근데 진짜 한 문제 차이로 다, 다 못 맞췄어요. 한 문제 차이로.
근데 지금 아직 여긴 다 입시 결과가 안 나왔죠. 근데 안 나왔는데 제 개인적인 예상으로는요. 이, 이 친구가 지금 삼 점 이사 내신으로 수능 최저 맞췄으면 동덕여대는 붙을 것 같고요. 여기 붙는다고 제 개인적인 생각이었는데 올해 붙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숭실대도 어느 정도 희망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아주대도 희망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고 있는 학생 중에서 비슷한 내신으로서 삼 점대 내신으로 수능 최저 맞춘 학생들은 여기도 한번 희망을 가져보셔도 아직 좋습니다. 단 학과에 따라 다릅니다. 어, 뭐 어디 넣었다고 말씀드리긴 그런데 제가 보기엔 다 붙을 것 같은 학과를 넣었어요. 어, 제 생각에 붙을 것 같아요. 올해 좀 떨어질 학과들이 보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쨌든 뭐 삼육대 얘기하려고 넣은 거니까 뭐 기다려 보세요. 그리고 정시를 기다리고 있는 학생들 마찬가지예요. 아직 정시 원서 접수 안 됐죠. 학교에선 여길 추천했어요. 그 수시 원서 접수를 할 때도. 근데 여기 안, 하나도 안 넣었어요. 이렇게 낮은 데는. 여기 삼육대는 붙을 거라고 확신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정시에서도 단순히 학교에서만 추천하는 거 알아보지 마시고요. 더 알아보세요. 더. 더. 그리고 연구를 많이 해보세요. 그냥 학교에서 프로그램 돌리는 것대로만 뭐 대기업 자료 갖고 돌리는 것만 가지고 넣으려고 하지 마시고 여러 가지 것들을 고려를 해보셔야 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아직 발표가 나오지 않은 많은 학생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합격하세요.